안녕하세요. 안산해월당 화련신녀입니다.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사주 원국마다 다 틀려요. 십 년 주기로 대운이 들어와서 사업에 운이 들어오고 대박의 운이 들어오는 분이 있는가 하면 인생에 딱 두 번, 세 번밖에 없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한 번, 한 분은 아예 없는 분도 사실 있어요. 아예 사주가 안 좋든지 평탄하게 그냥 내가 한 만큼만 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로또 맞는 확률이라고 하잖아요. 한번 내가 무슨 사업을 했을 때 완전 대박. 아니면 내가 뭐 부동산을 샀어. 갑자기 두 배, 세 배 막 확 튀어 올랐어. 이런 대박의 운을 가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무당들이요, 이렇게 내담자분들이 이렇게 오셨을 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얘기는 조언을 해줄 수 있거든요. 사주는 이렇지만 팔자는 내가 어떻게 결정하고 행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운의 흐름은 바뀔 수 있다. 아주 아무리 안 좋더라도 내가 안 좋아 안 좋아 하면 정말 안 좋아요. 그러면 내가 개척하려고 하는 것도 내 팔자라는 거죠. 무당이 있잖아요. 굿을 했어. 부적을 해줬어. 치성을 해줬어. 백팔십 도 팔자가 바뀔 것 같으면 무당 하늘 날아다녀요. 왜 무당하고 있습니까? 로또 번호 맞춰갖고 평생 부자로 살지. 맞잖아요, 피디님. 그죠? 어, 무당이 해줄 수 있는 건 서포트 역할이라는 거죠. 굿을 하거나 치성을 하거나 부적을 하는 거, 촛불 발원을 하는 거는 서포트 역할이라는 거죠. 노력 없는 자한테는 그 서포트 역할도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안 좋은 살이 있어서 내가 기회를 못 잡고 계속 밑바닥에서 굴른다. 그럼 안 좋은 살들을, 살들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눌러주고 유하게 해주는 거지. 그랬을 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몇 년간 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때 그분들이 노력을 하지 않으면 되지 않는다라는 거. 나는 이런 성격인데 제가 어떻게 해요? 성격을 바꿔보려고도 노력을 해야 되겠죠. 내가 이런 성격으로 재수가 없었으면 다른 성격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것도 노력의 한 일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담자분들한테 무당들이 구타라고만 한다고 해서 인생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본인들이 노력 여하에 다 달려 있다. 알파 효과를 주는 거다. 본인들이 노력을 백 퍼센트 했을 때 백오십 퍼센트 효과를 주는 게 무당들의 역할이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노력하지 않는 분들은 굳이 무당집을 찾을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주가 안 좋아도 여러분이 바꿀 수가 있습니다. 노력 여하에 따라서 무당들이 시너지 효과를 줄 테니 여러분도 노력하셔라. 노력 없는 자는 성공도 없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안 된다고 그래갖고 결혼한 경우 있잖아요. 잘 사는 경우를 거의 못 봤어요. 몇 년 뒤에 이혼을 하고 온다거나 아니면 아기가 안 생긴다거나 아니면 집안에 결혼을 함으로써 우환가안이 끊이지 않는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백 퍼센트의 궁합도 너무 잘 맞아도 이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느 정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맞는 궁합들이 의외로 잘 살더라고요. 살이 많이 껴있는 경우 정말 구태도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리가 말하잖아요. 마누라 잡아먹는다, 서방 잡아먹는다, 겁살 이런 게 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두 분들한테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안 좋게 돼서 다시 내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웬만하면 듣거나 풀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풀고 가셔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귀에 안 담아두고 아, 저 무당이 또 구시키네, 부적시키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안 좋은 거는 풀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도시락 싸들고 말리고 싶어요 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건 한 번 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알콩달콩 잘 상-, 사는 경우가 있어요. 잘 살다가도 부부에 살이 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뭘 조심해라고 얘기를 한다거나 이건 조금 풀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안 풀었을 경우 또 안 좋게 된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궁합이 맞더라도 안 좋은 시기가 있어요. 결혼 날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도 무시 못합니다. 결혼 날짜를 보시고 궁합이 아무리 좋더라도 결혼 날짜를 조금 보셔라. 우리가 궁합이 맞아도 그 해운년에는 결혼을 하지 말아야 될 때도 있거든요. 같이 살고 싶더라도 조금만 여유를 갖고 결혼식을 날짜를 잡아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무당이 우리 상담했을 때, 궁합을 보러 가셨을 때, 아니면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실 때 이분은 아니야 라고 하는 거는 이유가 꼭 있는 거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 꼭 명심, 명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산 해월당티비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이에요.